자, 오늘 해볼 게임은 바로 그 게임입니다. 뭐냐면 모두의 골프, 모두의 골프. 원래 이거 좀 혼자 따로 하고 있었는데 유튜브로도 좀 어, 올려달라고 해서 일단 한번 해보도록 하죠. 아, 이거 어제 샀거든요, 사실. 아직 조작이 좀 미숙한데, 아, 이게 생각보다 재밌더라고요. 어, 네, 십팔 홀, 십팔 홀 풀 경기고요.
いちばんホール、 パーフォーよ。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잘해서, 저 고수라서 잘해요, 이게. 저해! 아, 조금, 아, 그래서 나름 괜찮게 맞았어. 아, 그렇죠. 이제 제가 원하는 위치까지 갔어요. 그렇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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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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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그렇지.
更新ね。
아, 기가 막혔어. 잘 갔어, 잘 갔어. 이 정도면 일단 원하는 위치까지 갔고, 어, 이 정도에서 갑니다. 백스핀 걸었어요. 백스핀 걸었어. 자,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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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바람, 바람 때문에 소리 사-, 살짝 약하게 했거든.
乗ったわ ね。
아우, 일단 이 정도면 충분해. 자, 이제 붙였죠.
バーディーに挑戦ね。
아이씨! 아,
楽にね。
이거, 아, 뭐지?
いい。
아, 시작이 좀 안 좋은데? 아, 당연히 버디 먹었어야 되는데. <laughs> 팥다리 아니에요.
にばんホール、パースリーよ。
아니요, 잘해요. 저 고수인데 좀 꼬여서 그래요. 이거 한 방에 간다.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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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グッ ドショット。
잘 맞다, 잘 맞았다. 그치? 스탑! 거기, 거기, 거기서, 거기서!
行かないで。乗ったわね。
아, 오 점 사 미터.
強くなったわね。
아, 좀 롱풋인데. 팡야랑 뭐 비슷하죠.
バーディーに挑戦ね。まあ普通よね。
음.
下りかしら。
아, 이 위치가 이게 이 정도면 된 것 같은데? 아, 셌다. 아, 셌다. 아, 오늘 왜 이러지? 오늘 퍼팅 왜 이러지? 퍼팅 고수인데 원래? 퍼팅에서 실수한 적 없는데?
ナイス パ ー。
어, 퍼팅 왜 이리 안 되지?
やるじゃない。
아, 잠깐만요. 아, 구 등까지 밀렸어. 아, 퍼팅이 이게,
さんばんホール、 パーファイブよ。
어, 오늘, 오늘따라 퍼팅 왜 이리 안 되지?
아, 어, 너무 빨리 되겠다. 아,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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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정상적으로 가라. 벙커 no no, 벙커 no no요, no no요, no no요. 멈춰, 멈춰, 멈추라고, 멈춰, 멈춰. 안 돼, 안 돼, 안 돼. 에이, 에이, 에이. 아, 큰일 났다 이거. 아씨. 아, 왜 글로 갔지? 아, 잘못 쳤어. 아까지 안 올라갈 것 같은데.
ナイスショット。
아니요, 아니요. 이거 이길 수 있어, 이길 수 있어요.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아, 잠깐만, 근데 커비치가 팔십구 야드, 칠십 야드.
いいわ。 お見事ね。
아, 붙였다, 붙였다.
バーディートライよ。
아, 흑한님 잠수라서.
バーデ ィーよ。
오케이, 일단, 일단 버디, 일단 버디. 일단 버디, 일단 버디예요.
順調に来てるわ ね。
아, 일단 일 언더파 이 등 올라왔어요. 어, 일단 버디, 버디 땄어, 버디, 버디.
よ んばんホー ルパーフォーよ。
버디 땄어요. 아, 아, 잠깐만. 방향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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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방향이. 아, 꺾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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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꺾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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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어디 가니? 어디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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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パワーゲージは要チェックよ。
아, 조졌다, 이거. 어, 일로 가야 되는데. 되겠지? 걸리긴 하겠는데. 갑니다.
うまいわ。
아니!
まあいい。
아, 가다 걸렸어. 아, 아, 이거 이 정도는 갈 수 있죠.
아, 잠깐만.
しっかりね。落ち着いて。下りかしら。スライスかしら。
아우, 그, 그, 그치. 그렇지, 그렇지, 파. 그렇지, 파, 오케이. 어, 파. 오우, 씨. 어, 사 점 삼 미터. 퍼팅 성공. 아, 이제 감 잡아가고 있어, 감 잡아가고 있어.
ごばんホール、パーフォーよ。
넣어주다니요. 넣어주다니요. 제가 넣은 거죠. 오해하실라. 제가 넣은 건데. Nice, nice, nice shot.
ナイスショット。
좋았다. 잘 맞았다. <laughs> 보정해봐. 꼬우면 덤벼요. 덤벼요, 저.
記録更新ね。
어? 어? 덤벼! <laughs> 난 이길 수 있어. 어, 에반 같으면 직접 덤벼요. 바람 멈췄다.
ナイスショット。ス トップ。
아, 아, 왜 이만큼 왔지? 아, 이거 넣어야 돼.
強 く なった わね。
잠깐만, 넣어야 돼, 넣어야 된다, 넣어야 된다, 넣어야 된다. 넣어야 되는데.
いいアプローチだったわ。
아니! 아야, 씨!
楽よね。
아우! 보정! 아, 보정, 씨, 보정. 이게 보정이 에바입니까? 보정 에바입니까, 이게? 와.
ナイス パー。
와, 이거, 씨.
見せるわ。
아, 이제 파마 먹네.
ナイスパー。
아, 이걸.
ろくばんホール、パー フォーよ。
아, 이거, 이게 진짜. 여기 정도 가서. 아, 이번 나이스 좋았다.
ナイ スショット。素敵。
완전 좋았다. 구르지마. 스톱. 멈춰, 멈춰, 멈춰. 멈춰. 아이씨. 세게 덕분에. 아.
うまいわ。
아, 또 저기. 아, 이거 삼 타 반에 넣어야 되는데.
ナイスアプローチよ。し っかりね。
아, 일단 붙이고 먹자. 파, 파 먹자. 파 먹자, 파 먹자. 오케이, 파.
ナイスパー。
아, 파만 먹으면 안 되는데, 이거. 고기 먹어야 되는데.
気持ちで負けちゃダメよ。
아, 무슨 파만 먹지? 아, 파만 먹어.
ななばんホール、パースリーよ。
아, 근데 이거 재밌다. 아, 진짜 재밌다.
グッショナイスショット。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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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
パワーゲージは要チェックよ。
아, 야, 트러블, 트러, 또라블님. 말하지 마세요.
超
어, 잠깐만, 아.
ラフインね。
빙그리. 파라도 먹어야지. 잠깐만. 많이 꺾이는데?
スライスかしら。
아, 겁나 애매하네.
パーよ。
옳지, 그렇지, 파. 그렇지, 파.
見せるわね。
아, 파, 파, 파. 아, 삼 등.
はちばんホール、パーフォーよ。
정확한 계산이었다. 한 방에 갑니다, 이거. 티샷 여기서 갑니다. 아니요, 저 원래 버기, 버, 버디만 쳐요, 버디만. 버디만 치는데. 어, 잠깐만. 어, 멈춰라.
記録更新ね。
저 원래, 어, 버디만 쳐요, 버디. 버디, 버디로 막, 어, 십 언더파 치는데, 이게 지금 잘 안 되네.
乗ったわね。バーディーに挑戦ね。下ってるわ。スライスかしら。
아우, 더 줘야 됐네. 아, 아, 또 파야?
しっかりね。
아, 그놈의 파 진짜, 이씨. 아, 또 파네. 아, 두 타 차인데? 아니, 원래 잘했다니까?
きゅうばんホー ルパーファイブよ。
아니, 잠깐. 아니, 원래 잘했다니까? 원래 진짜 잘했, 진짜 잘했어요. 진짜, 진짜 거짓말 안 하고 잘했, 잘했는데. 이거 차라리 일로 빼야 되면.
ナイスショッ
어디까지 가, 어디까지 가? 조졌다. 아, 아, 잠깐만! 어씨! <laughs> 잠깐만, 아니야. 이거 아니야. 어, 얘 큰일 났다. 삼십 야드 갔어. 큰 그림. 아, 조졌는데요, 이거. 아, 진짜 망했다, 이거.
ナイスショット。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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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注 目すべきは ゲージね。
아, 이거 어떡하지, 이거? 재밌어요, 이거. 몇 타째지, 이거?
ナイスイ ン。
아, 보기. 와, 미치겠다.
キープよ、キープ。
몇 등, 몇 등까지 밀리지? 삼 등? 멀티 돼요, 멀티 돼요. 멀티 됩니다. 아, 잠깐만, 잠깐만요. 근데 세타, 세타 정도면 하반, 후반에 역전 돼요.
じゅうばんホール パーフォー よ。
후반에 역전할 수 있어. 세타 정도면 돼요. 할 수 있어요. 이 정도쯤에 들어가야 되는데. 그래야 다음 라인 나오기 쉬운데.
오케이.
素敵じゃない。ナイスショット。わお。
그렇지. 오케이, 안착.
記録更新ね。
<laughs> 아니, 할 수 있어요.
よし。
아, 저 못 믿습니까? 오케이. 왔어, 왔어, 왔어.
素敵じゃ
왔다고, 왔다고. 요!
ない。いいわ。
뽕! 그렇지.
お見事ね。
<laughs> Great shot. 왔어, 왔어.
レベルアップよ。
아, 이번에 백스핀도 잘 걸렸어.
バーディートライよ。
그렇지, 버디. 버디, 오케이. 아, 버디 먹었다. 버디, 버디. 자, 두 타 차. 얘네 다 보기했네, 이번에. 두 타. 한타, 한타, 한타 차네, 한타 차.
じゅういちばんホール、パースリーよ。
한타입니다, 한타. 한타만 잘하면 잘 치면 되지. 바로 갑니다, 이거. 이러고. 아, 좀 빗나갔다.
ナイスショット。ナイスショット。 オンしたわ。
아, 이거 롱퍼트인데. 나 들어가면 버디다, 들어가면 버디다.
バーデ ィートライよ。難しそう。下りかしら。フックね。
롱퍼트. 아, 야, 너무 좋네. <laughs> 아, 너무 졌어.
しっかりね。
아이. 아, 진짜.
まあいいわね。
아, 또 파네.
まあまあ、最高だね。
아, 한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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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타. 그런 그렇지가 아니에요.
じゅうにばんホ ー ル、パー ファイブよ。
야, 너, 야, 너 플스 사서 와라, 진짜. 너 진짜 플스 사서 와라, 와. 야, 와, 너 진짜 플스 사서 와라.
グッドショット。いいわ。記録更 新ね。
아, 재밌다, 이거, 근데. 아, 아씨, <laughs> 오늘 어사리 가기 싫네. <laughs> 겁나 재밌네. 아, 이거 한 방에 갈까? 남자? 남자답게? 남자답게 한 방? 원트? 원트 고고?
グッドショット。
남자 아닙니까? 통! 굴러! 굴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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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굴러.
やるじゃない。
아이씨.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そうね。
간다, 간다, 간다! 아우, 아우, 결.
さすがね。
아.
バーディーに挑戦ね。
별 이상은 없었는데 달 이상이 있었네요.
ナイスバーディー。
오케이. 하하하. 버디, 버디, yes, 버디, 버디.
네.
천 달러 삽니다.
順調に来てるわね。
<laughs>
じゅうさんばんホール、パースリーよ。
아, 겁나 재밌네, 이거. 아, 이거 어제 산 보람이 있어. <laughs> 재밌어, 재밌어.
별 이상은 없는데 달 이상은 있다고요.
누구야, 씨, 저들이.
グッ ドシ ョット。
아, 너무 측면을 맞았는데? 어, 그치, 온사이드!
オンしたわ。
온그린.
やるじゃない。レベルアップよ。 バーデ ィー トライよ。
아, 내일 서울 올라가야 돼. 서울에서 이거 할까? <laughs> 피에스알 가서 <laughs> 이거 할까?
上りかし ら。
아, 참, 어느 정도지?
フックね。
이 정도면 되려나? 한 개 정도?
서버 열리면 알려주세요. 네.
퍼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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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꺾기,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그치, 오케이, 나이스.
バーディー ね。レベルアップよ。
이거거든요. 이제 몸 풀리기 시작했다. 이제 몸 풀리기 시작했다. 이제, 어? 이제 풀리기 시작했다. 아, 이제 실력 나온다.
전 복귀 유저는 어디로 들어가야 돼요? 저 들어오니까 rating
じゅうよんばんホール、パーフォーよ。
옛날이랑
이제, 이제 실력 나옵니다, 이제. 아, 아까 무시했죠? 소, 그게 첫 게임은 몸이 안 풀려서 그래요. 손이 안 풀려서. 원래는 이게 풀리면 어마어마하거든.
素敵じゃない。
슬로우 스타터. 팡! 점핑! 인사이드! 그렇지! 오케이. 아, 기가 막혔다. 위치 보소.
記録更新ね。
아, 이제 삼백십 야드.
やるじゃない。イーグルトライよ。
이글 갑니다. 이글, 이글, 이글.
上りかし ら。
이글 갑니다, 이글.
スライスかしら。
아우, 씨.
バーディ ーチャンス。
아, 너무 많이 꺾었구나.
バーディーね。
아, 버디.
じゅうごばんホール、パーフォーよ。
아, 재밌다. 같이 하실 분 있나? 플스 있으신 분 같이 할 사람.
うまいわ。ナイスショット。
아, 이제 몸 풀린대. 이제 몸, 몸이 풀리네.
記録更新ね。
아, 꿀잼, 꿀잼.
グッドショット。うまいわね。ナイスオン。
아, 기가 막힌다, 진짜.
バーディー チャンス。
실력이 는다. 오케이, 버디. 아, 그죠.
この まま行きたいわね。
원래 버디만, 버디맨이거든요, 버디맨. 버디맨인데, 아, 이게 좀 꼬였어, 초반에.
じゅうろく ばんホール、パーフォーよ。
어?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요. 어? 어디 가니? 여기서 쳐야 돼? <laughs> 잠깐만. 잠깐만. 아, 이거 삑살났어. 이거 나, 난 제대로 넣었는데 삑살났어. 아, 겁나 약하게 날아가던데?
ナイスショット。
아, 아싸. 참, 파만, 파만 쳐도 되잖아, 이거.
ナイスアプローチ。 しっかりね。
자, 나이스 어프로치. 그렇지.
パーね。やるじゃない。ナイスパー。
아니요, 그거는 그 파워 어택. 팡 치는 거 power attack, power attack.
じゅうななばんホール、パーフォーよ。
파장사. 아, 충분히 지금, 지금 유지만 해도 돼요. 이게 파워 모드가 세 개 있거든요. 이거 어차피 내가 힘이 안 되니까. 이 같은 경우는 줄여요. 줄여서 여기 가, 여기 가서 놓고 맞다 치면 돼.
素敵じゃない。ナイスショッ
나이스 샷! 어, 그렇지! Stop, stop! 위치 좋다, 위치 좋다.
ト。い い結果。
나쁘지 않아요.
レベルアップ よ。
페어웨어인데 이 잔디가 조금 고르지 못하는데 나쁘지 않아, 나쁘지 않아. 어. 나무가 저기 집이 가로막고 있어가지고 살짝 꺾이고 이쪽으로 좀 넣어주고, 예, 영상 올리겠습니다. 간다! 아, 잘, 잘 간 것 같은데, 잘 간 것 같은데?
うまい わ。
홀인원? 아, 홀인원 아니고. 아, 야, 뭘, 뭐네.
行かないで。乗った わね。
조금 머네.
バーディーに 挑戦ね。
아, 진짜요? 아, 이거 영상 올리도록 하죠.
頑張るのよ。
자, 일단 이쪽으로 꺾이고 다시 꺾이기 때문에 이거 계산 잘해야 되거든요.
フックか しら。
요게 요 정도다. 요 정도면 내려가고 이 정도인가? 계산, 계산 잘해야 돼 이거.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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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우 씨, 아우, 조금 더 갔어야 되는데.
しっかりね。
아, 이 계산. 아, 야, 요걸로 치네.
ナイスパー見せるわ。
아, 진짜 파장사 진짜.
ナイスパー。まあいいわ。最後ね、じゅうはちばんホール、 パーファイブよ。
아유, 재밌네. 어, 재밌어요 이거. 파만 바라보는 남자. 아, 지금 근데 온더파라서 잘 쳤어요 지금. 어, 너무 빨리 쳤다. 어, 잘 맞았어, 잘 맞았어. 어, 그래도 컨택 포인트 잘 맞았고. 왜 일로 가냐?
へえ。
어허, 바스락? 왜 일로 갔지? 왜 꺾였지?
注目すべ きはゲージね。
왜 절로 꺾였죠? 아, 큰일 났다 이거. 아,
注目すべきはゲージね。
이거 어떻게 가야 돼? 어, 어디 가야 돼 이거? <laughs> 이거 일로, 일로 못 가겠는데? 아, 이거 못 가, 이거 못 가, 못 가. 돌아, 돌아가야 돼, 돌아가야 돼. 돌아가야 돼 이거. 뺐, 뺐다 가자. 뺐다 가자, 뺐다, 뺐다 가자. 자, 일단 뺐다 가, 뺐다 가자. 괜찮아요, 괜찮아요. 한 번에 가자.
ナイスショット。まあいいわ。
어, 그래도 다행이다.
いいわ。
수습했다, 수습했다. <laughs> 아, 이분들 또 방송 나이, 나이가 있으신 분들 많이 보니까 실제로 라운딩 하시는 분들이 보시니까 <laughs>
強くなっ たわね。楽にね。
이게 실, 아, 이거 센데 이거?
慎重にね。上りかしら。フックね。
이거 어려워. 이게 퍼팅이 쉽지가 않아요. 결을 읽어야 된다고. 아이씨, 더 줘야 되네. 아, 아 버기.
大丈夫か しナイス。
아, 충분해. 보기. 일 등, 일 등. 보기 충분하지. 자, 사 언더파. 사 언더파 일 등입니다. 아, 졸라 빡센데, 이번에는. 우승.
最高。無敵だ。惚れ惚れしちゃう。
나 이렇게 해서, 어, 또 우승했습니다. 아, <laughs> 재밌네요.
新記録 ね。
여러분도 같이, 어, 또 즐기면 좋을 것 같습니다.